가로 세로 10m가 넘는 거대한 불상이 누워있는 장면. 누구나 쉽게 상상할 수 없는 그 장면이 한국에 있다. 전남 화순의 운주사 와불이 바로 그것이다. 이 와불은 신라 말기, 그러니까 천년도 더 전에 도선국사가 도술로 만들었다는 전설이 전해지는 불상이다. 여기엔 또 다른 전설도 전해진다. 이 와불이 일어나 앉는 날 미륵이 도래하고 새로운 세상이 열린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궁예는 이 미륵이 자신이라고 여겼다고 전해진다. 하지만 이 와불은 애초에 일어날 수 없었다. 이 와불이 새겨진 암반은 응회암인데 응회암은 경도가 약해 걸핏하면 쉽게 부서지고 상대적으로 풍화작용에도 빨리 상하는 암석이다. 당시에 응회암에 정교한 와불을 새겼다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기술이다. 게다가 이 와불이 새겨진 것은 작은 개체의 암석이 아니라 산을 이루고 있는 거대한 암반이었다. 응회암으로 이루어진 암반을 떼내어 세우려 했다면 당연히 세우기도 전에 무너졌을 것이고 세웠다 해도 풍화로 인해 지금은 형태조차 알아보기 어려웠을 것이다. 사람들은 정말 새로운 세상을 바랐던 걸까? 이 와불의 발치엔 불상을 세우기 위해 암반을 떼어내려 한 흔적이 남아있다. 천년이 넘도록 누워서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와불은 아마도 영원히 누운 채로 남게 되지 않을까.